자, 소래포구 난전어시장, 네, 열두 시인데 텅텅 비었습니다. 텅텅 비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많이 비어있네요. 소래포구 어시장이에요. 와, 이렇게 추운데도, 추운데도 나오셨네. 야, 맛있게 드세요. <laughs> 저는 생선 좀 찍고 갈게. 네, 요건 킬로당 얼마 합니까? 도다리. 만 원.
그만 물어봐, 나 그거 물어봐. 오천 원부터 이만 원까지 있어요.
오천 원에서 이만 원. 키로에 오천 원?
아니, 한 마리에.
한 마리에 오천 원. 아, 간재미?
한 대는 만 원이요.
간재미는 만 원.
네.
아이고.
이게
아, 물메기 해놓은 거, 요건 한, 한 채반 얼마예요? 만 원. 예. 식사하면서 그냥 얘기하시면 되지 뭐. 참조기. 키로에 만 오천 원. 철마호. 겨우 몇 집 정도 나왔네요. 소래포구. 아, 이거 한 채, 한 채반에 오만 원이에요? 요 큰 놈이 한 채, 한 채반에 오만 원. 만 원. 예. 참복이죠? 예. 간재미는 한 채반에 얼마야? 이만 원. 네, 이만 원. 좀 했네. 어, 여기서 뭐 골라 잡아 먹으면 되겠다, 야. 소래포구 난전어시장입니다. 그래도 오늘, 예, 몇 집 정도 나왔네요. 아, 안녕하세요. 예. 미안해요. 현덕호입니다. 사장님, 한 채반 얼마씩이야? 이만 원. 예. 물메기가 만 원이에요. 큰 거는 이만 원. 어, 작은 게 만 원. 어, 해감이에요? 웅어. 웅어 키로에 만 원입니다. 물메기들이 많네요, 보니까. 이쪽은 이제 아구고. 이건 어떻게 보면 제일 맛있어.
신김치를 먼저 김치국을 끓이세요.
어?
그러고 난 다음에 끓고 난 다음에 요걸 넣고 파마늘 양념하고 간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이거 네.
요거 하얗게 무 쓸어 놓고 지리리 끓이셔도 맛있어요.
두 가지가 됩니까?
예, 하얗게 끓여도 돼요.
아, 하얗게 해서. 아, 지리하고 매운탕.
예,
아, 그렇습니까? 물메기.
예, 예. 싸게 팝니다.
한 바구니에 만 원이야. 여기가 제일 청강호입니다.
만 원이에요.
입구에 몇 집들 정도만 나왔습니다. 한파속 소래포구 난전어시장.
만 원이요?
아, 요건 사만 원.
여기 만 원짜리도 있어요.
사만 원.
사모님 만 원짜리도 있어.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사만 원. 네, 지금 물원 들어오고 있습니다. 소래포구 난전어시장입니다. 아, 예, 소래포구입니다. 한파속 소래포구 어시장입니다. 소래포구 전통어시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국산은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
네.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아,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네.
전복은 두, 두 마리 만 원.
전복은 두 마리 만 원짜리 커요. 씨알이. 네.
이미 보죠.
네.
두 마리에 만 원. 아, 사이즈 큽니다.
네. 음.
음.
얘는 이제 일본산 가리비인데요.
예.
단가가 좀 내려가지고 만 팔천 원.
오, 만 팔천 원. 이건 얼마씩?
얘는 삼 킬로그램 만 원이에요.
삼 킬로그램 만 원.
네.
어, 예, 여, 여러,
많아요. 어, 그거는 자연산 섭은 키로에 만 삼천 원이에요.
예, 자연산 섭 키로에 만 삼천 원.
네.
소란요, 만, 아, 만 팔천 원.
소라는 만 팔천 원. 소라가 좀 비싸요, 요즘. 예.
음, 참소라.
예.
이게 돌문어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예. 이만 오천 원. 음.
갑오징어 종류별로 크기 따라 틀린데 얘는 이만 원 드려요, 한 마리에.
예. 한 마리 이만 원.
네.
흰알새우는 얼마?
키로 이만 원.
요 키로에 이만 원.
얘는 사이즈가 큰 거예요.
어, 그러네. 사이즈 크네.
네.
음. 백사십삼 번 진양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현장이 됩니다. 보통.
요렇게 우럭 같은 거는 작은 건 키로 삼만 원이고요.
예, 키로에 사만,
사만 원. 강도다리는 요런 거는 키로에 오만 원.
키로에 오만 원.
네.
요 찰광어입니다. 요 터, 터봇이라고도 하죠.
예, 요것도 오만 원.
찰광어. 오만 원?
예, 살이 요거는 예, 키로 삼만 오천 원.
음, 예, 자연산 도다리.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예. 범위는 키로 삼만 오천 원인데 지금 죽었어요.
예, 예.
예?
급사만.
요거는 이제 싸게 팔아요, 만 원.
만 원. 예.
하고는 횟감 새꼬시는 키로 삼만 원이고요.
예.
구이용은 키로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근데 이게 차이가 나요.
어, 그러네요.
회는 작은 걸로 하셔야 되고, 이거 구이 같은 건 요 정도, 뭐 탕 같은 건 요 큰 걸로 하셔야 돼요.
음. 음. 예. 이거 국내산이네.
어, 예, 국내산인데 요런 건 지금 두 마리에 만 오천 원.
와, 이게 두 마리에 만 오천 원.
예.
아, 그래요? 오케이, 킹크랩 저녁, 저녁이 됩니다. 사장님, 오늘 저 킹크랩 얼마야?
킹크랩 십만 원이요.
십만 원. 음. 예, 십만 원. 예. 그리고 대게는?
칠만 원.
대게는 칠만 원입니다. 키로. 태산호입니다. 태산호 본점이에요. 예, 전국 택배됩니다. 킹크랩 얼마입니까?
킹크랩 지금 정품은 십만 원.
정품 십만 원. 네. 자, 여러분 좀 보여주실래요? 아우. 이거 수율이 어때, 지금?
수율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십만 원.
네네네.
여러분들 당분간 저 킹크랩 레드가 십만 원 이하는 안 내려갈 거예요.
얘는 칠만 원.
칠만 원. 예, 랍스터. 예, 칠만 원입니다. 몇 킬로 나가나?
이 정도는 한 이, 이 킬로그램 넘어요.
이 킬로?
네, 이 킬로그램 오백.
오, 이 킬로 오백. 예. 몰라. 어, 마가단.
얘는 마가단.
예, 마가단입니다. 키로당 칠만 원. 키로가. 뚜꾸미, 뚜꾸미.
얘 국내산.
예.
얘는 지금 삼만 팔천 원.
국내산입니까?
예.
예, 삼만 팔천 원이면 요 정도면 몇 마리 올라가?
이 정도는 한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예, 알도 있어요.
예, 아우, 알바요.
노란색.
노란네, 그지, 그지? 어. 자, 자연산 대하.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타이거죠? 이건 얼마씩 합니까?
키로에 육만 오천 원.
키로에 육만 원. 요, 요, 요 하나가 얼마나 가요, 중량이?
육만 오천 원.
한 마리 이만 오천 원. 이거 한 마리 한 삼백 그램 나가요.
삼백. 예.
뭐, 만 오천 원. 숙회, 숙회, 양념.
만 오천 원. 야, 야, 좀, 그, 암깨?
암캐는 지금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큰 거
귤을 이렇게 한 사라에 만 원?
만 원. 네.
네, 만 원입니다.
전국 가능합니다.
전국 택배 되죠? 예, 태산호입니다.
네, 제주도도 돼요.
예, 소래포구 어시장이에요. 오늘 그 여러분들이 한파 속에 손님은 없지만 그래도 한파 속에 문은 다 열었습니다. 네, 네, 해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방어가 이월 달에 드셔야 됩니다. 이월 한 말까지는 방어를 꼭 드셔야 돼요. 삼월 되면은 기름기가 조금 빠지거든. 맞죠, 그죠? 예, 드실까? 네. 자, 자연산 양식광어입니다. 제주광어 얼마예요?
네.
키로당 삼만 오천 원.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자, 완도광어는 얼마예요?
똑같아요. 삼만 오천 원.
가, 가격은 똑같습니까? 삼만 원짜리. 자, 요거 삼만 원입니다. 줘야 돼, 그래도. 자, 이건 얼마예요, 농어?
요거 키로에 사만 원이요.
키로에 사만 원.
요거 새끼요.
오, 새끼. <laughs> 요 관상용으로 기르시는 거야?
예.
야, 이거 보세요. 예, 찰광어도 있네요. 찰광어는 얼마씩 합니까?
네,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사장님, 강도다리, 새꼬시, 삼만 원.
새꽃이 삼만 원이요.
예.
놀래미 삼만 원.
놀래미는 키로에 삼만 원. 요 몇 마리 정도 올라가나요?
큰 거 두 마리, 작으면 세네 마리.
자, 소래포구 어시장입니다. 수도권 어시장 탐방. 예. 소래포구 어시장 촬영 끝내고 대명항 가보겠습니다. 소래포구 촬영 끝내고 대명항 도착했습니다. 김포 대명항은 각 상가별로 어선을 운영하고 있고 어선 이름이 상호입니다. 김포 대명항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 대명항.
아, 아까 오셨지요?
자, 호남호입니다.
벌써 샀네. 요건 남자, 요건 여자.
예, 간재미 일 킬로그램에 두 마리 올라가.
키로에 만 오천 원, 두 마리 올라가요. 이거 배만 갈라갖고 쪄서 베란다에서 살짝 걸어놔서 한 이, 삼 일 말려가지고 쪄 먹어도 맛있고, 졸여도 맛있고, 쪄서 그냥 양념간장만 해서 그냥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음. 음. 아, 그렇습니까?
뼈까지 다 먹는 거예요, 얘들은요.
네. 예, 자연산 멍게. 예.
이렇게 좋아요, 크고.
아, 좋습니다.
이렇게.
오. 이게 자연산 멍게가 잠수부들이 딴다는데 맞습니까?
예. 그렇죠, 맞아요. 그거 따면 우리가 이건 가져와요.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야, 요건 키로당 얼마야?
키로에 만 오천 원이요.
키로에 만 오천 원.
네.
몇 개 올라가나?
네 마리, 다섯 마리 올라가요.
네 마리, 다섯 마리.
예.
요 자연산 멍게, 여러분 아시지만 대명항에는 자연산만 판매합니다.
예, 뿔소라.
네.
다 살아있어요. 얘는 살아있는 걸 삶아서 먹어도 되고, 그냥 회로 먹어도 돼요.
예.
그냥 회로 찍어서 먹으면 돼요.
아, 그렇습니까?
응.
자, 뿔소라.
뿔소라.
자, 문어 키로에 삼만 원.
예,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오, 좋네요. 키로에 삼만 원. 자,
사백, 바구니 사백 그램 빼고.
백원 사백 그램 빼니까, 어이구, 자동이야, 자동.
예, 일 킬로그램 오백 나가요. 자연산 돌도다리.
예. 그건 어떻게 키로당 얼마? 키로당 얼마?
키로에 삼만 원이야, 이건.
키로에 삼만 원. 예. 돌 도다리입니다.
예, 돌도다리. 자, 자연산 놀래미. 요것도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그 키로에 얼마나 올라가나요?
키로에 다섯 마리 정도 올라가요.
다섯 마리.
자, 이건 놀래미, 이건 삼식이.
음. 삼식이. 오른쪽 귀 삼식이, 왼쪽 귀.
이게, 이게, 이게 놀래미.
예.
이게 삼식이.
예.
구분하기 쉬워요, 이거는. 얘는.
예, 예.
얘는 못생겼어, 이렇게.
삼식이가.
예.
<laughs> 삼식이.
어, 이거 봐. 얘들은 잠을 자고 있네, 지금.
감숭어네.
예.
그지?
이렇게 입 벌리죠?
예.
살아있어요.
아, 그래요?
예, 키로에 만 오천 원.
키로에 만 오천 원.
자, 안 하고.
안 하고, 예, 예. 그 가격이 키로에 이만 오천 원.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와, 진짜다. 예.
자, 이거 간잼인데요.
네.
이거는 여기서 죽으면 바로 이렇게 생물.
아, 삼 킬로에 이만 원.
삼 킬로에 이만 원. 예.
그럼 일반인들은 이거 구매하는 게 가성비가 좋겠다, 그지?
그렇죠.
예.
이거는 병어.
병어.
병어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예.
몇 마리 올라갑니까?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올라가요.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예.
요 횟감 되죠?
횟감이에요.
야.
갑오징어.
예.
이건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네 마리 올라가요.
네 마리 올라갑니다. 자, 참조기.
예, 참조기 이거는.
응.
이거는 완전히 생물 참, 저 참조기인데 진짜 맛있어요.
음.
얘들 구면요.
예.
좋습니다. 참조기가 가격이
요거 키로에 이만 오, 삼만 원이요.
키로에, 키로에 삼만 원. 몇 마리 올라가요?
예. 열일곱 마리에서 스무 마리.
한 꽃게.
자, 이거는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요거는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응.
알배기 여자.
예. 요거 냉동했던 거죠, 그죠?
이거는 사월 달에 잡아서 물렁게도 아니고 급냉한 거.
아, 예.
그대로. 그래서 알이 그대로 들어있어요. 만 원, 남자 순놈.
요 간장게장 해도 되죠?
간장게장 해도 되고 무쳐도 되고요.
예, 좋습니다.
그걸 조금 자라서 키로에 만 원이고요.
키로에 만 원. 요거는 키로에, 요 일 킬로에 이만 원짜리.
살이 많아요. 꽉 찼어요.
요 몇 마리 더 올라갈까?
예. 일곱 마리 올라가요.
일곱 마리. 예.
요것도 쪄먹고 무쳐먹고 새콤달콤.
이 모든 게 만 원이야?
예, 모든 게 만 원이에요.
이야, 여러분, 생선값이 정말 싼 겁니다.
예. 자, 요거 육수내로 문어 이렇게 삶아갖고 회로.
음, 음.
요거 만 원씩.
어, 요거는,
예. 이거는 방어, 광어, 모듬회.
예, 예, 예.
요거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원까지 드려요. 이건 대방어.
아까 대방어.
대방어 떠놓은 거.
돈 얼마?
요것도 그냥 이만 오천 원에 드려요.
이만,
여기는 한 개 만 오천 원, 아니, 한 개 만 원인데 두 개는 만 오천 원, 세 접시 이만 원 드려요.
한 개 만 원, 두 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양꽃게 이만 오천 원짜리.
양념꽃게 요거 이만 오천 원이요. 이게 육 킬로그램 이상 따듬은 거예요. 간장게장 손질 다 한 거.
네.
그냥 바로 드실 수 있는 거. 요거 삼만 원.
삼만 원.
예, 아예 대하, 대하예요, 대하.
대하장. 음.
요거는 이만 원.
대하장은 이만 원.
예. 이거는 쑥놈, 암놈 섞인 거 만 오천 원씩.
만 오천 원씩.
간장게장.
예.
요건 돌게장.
간장게장입니다. 돌게장.
돌게장 요것도 만 오천 원.
예, 만 원.
안 하고 말린 거 이만 원.
이만 원.
이건 조기 말린 거, 참조기 말린 거.
요것도 이만 원.
예, 요 간재미 말린 거.
자, 여러분들 대명항 고나모입니다. 대명항이에요. 텅텅 비었죠. 아, 큰일 났습니다, 이게. 자, 여기가 수기로입니다. 대명항 수기로.
삼식이 키로 만 오천 원.
삼식이 키로 만 오천 원. 여기 일 킬로그램 몇 마리 올라가요?
키로 한 세 마리, 네 마리 정도요.
예, 놀래미는?
놀래미는 키로에 삼만 원.
놀래미는 키로에 삼만 원.
네. 얘도 한 세네 마리 올라가요.
아, 세네 마리 올라갑니까?
네.
예, 이겁니다. 그 다음에, 자, 돌문어.
문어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네.
오우, 요거 일 킬로그램 나갑니까?
키로 잠시만요. 일 킬로 나갈 것 같은데 일 킬로짜리. 네, 얘가 삼만 원.
어, 서서 그지? 네. 일 킬로그램 담아예요. 일 킬로그램 담아 삼만 원입니다. 자, 안 하고,
얼마야? 안 하고 이만 오천 원?
<laughs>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요. 자, 이만 오천 원. 네. 요거 저, 일 킬로그램에 한 두 마리 올라가나?
네, 두 마리 정도.
예, 그렇죠, 그죠?
큰 거는 한 마리.
음, 요거 구매하면 손질해 주시죠?
네, 구이용으로도 되고 다 돼요.
예, 예, 예. 그렇죠.
이만 원.
돌가자미 얼마예요?
키로 삼만 원이요?
키로 삼만 원입니다. 여기는 수기로입니다, 여러분. 자, 자연산 멍게.
멍게 키로에 이만 원씩.
키로에 이만 원이고, 뿔소라.
뿔소라도 이만 원씩.
이게 맛있나 보다.
네, 회로도 드시고 쪄도 드시고.
예. 아, 쪄서 먹어도 되고, 회로도 되고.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두 개 만나요, 여러분. <laughs> 쏘라.
네. 키로에 이만 오천 원씩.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일, 예, 키로에 몇 마리 올라갑니까?
네, 손질 다 해드려요. 한 세 마리?
아, 그래요? 놀래미지? 어, 삼 킬로에 이만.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놀래미. 놀래미가 죽으면 색깔이 이렇게 되는가? 아, 사망을.
이만 오천 원씩.
예, 암, 암깨. 요거 몇 마리 올라가지?
네, 백 퍼센트 알배기예요.
예, 알배기.
네.
요거 몇 마리 올라가요?
얘도 한 네 마리, 다섯 마리.
아, 그렇습니까? 예, 여기가 보통, 요거는 이제 뭐 키로에 만 원에 무침용.
네, 무침용. 네, 얘는 게장 담그시면 좋고.
요, 요건 여러분들 무침용이고, 키로에 만 원이고, 요거는 게장용 키로에 이만 원.
키로에 삼만 원씩.
키로에 삼만 원입니다. 혼자 일 호입니다. 이거는 유성호. 예, 유성호입니다. 요거는 여기는 원, 원자 이 호. 심창호. 감사합니다.
만 원짜리는 두 접시 만 오천 원.
여기서 전부 만 원짜리입니까?
네, 여기서부터 간재미까지.
아, 이건 다 만 원짜리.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하루가 한 접시에 만 원, 두 접시에 만 오천 원, 세 접시에 이만 원, 이만 원입니다. 요거 시간에 골고루 사시면 되겠네. 세 접시에 이만 원.
키로에 골뱅이 맛도 보고 가세요.
아, 골뱅이. 뭐 하나에 만 원씩 하죠?
네.
예.
자, 골뱅이 맛 좀 보시고.
여기가 심창호입니다, 여러분들. 심창호예요. 어.
자, 골뱅이 맛도 보시고 가세요.
아, 간이 어떻게 이렇게 잘 맞을까?
이 많이 쌉니까? 양을 많이 싸니까.
아, 그래서 그래. 구수한 게, 그지? 한 접시에 만 원. 이거 백골뱅이입니다. 요건 이제 키로에 만 오천 원.
네네.
음, 요건 몽땅 이만 원. 요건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감지기가 만 원. 돌도다리가 요건 얼마입니까?
아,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이백, 이, 키로에 이만 오천 원.
네. 이만 오천 원.
이백이네, 그렇게, 그지?
네, 어떻게 아셔?
이백이. 요 키로에 이만 원 몇 마리 올라가요? 아하.
네, 두 마리 정도 올라가요.
요게 밀치죠, 밀치.
네.
눈알 노란 거.
네.
밀치입니다.
돈 노란 거.
예. 돌문은요?
한 마리 키로에 삼만 원.
예. 좋습니다. 대낙이 이만 원이에요?
네.
한 마리에?
네.
이야, 여러분, 이거 대낙이라, 진짜. 정말 크다.
대박, 대박.
이만 원 한 마리에. 대낙. 낙지 엄청나게 큰 겁니다, 이게. 아, 문어만 해. 그죠? 이거 문어예요, 문어. 와, 대낙입니다. 이만 원씩. 예.
두 마리만 잡아도 하나예요.
그러게. 심창호. 이거 자연산이죠? 예.
자연산이에요, 여기 다.
예, 여러분들 아시지만 대명항에는 전부 자연산이에요.
네.
일반 양식 안 팝니다.
만 원, 만 원에 만 원, 만 오천 원.
한 바구니에 만 원, 만 오천 원.
대명리의 꽃.
맞아. 응. 일 년 삼백육십오 일. <laughs> 여기 됐습니다. 하고, 오늘 뭐 다 됐나, 이제. 병원 얼마씩 합니까?
키로에 이만 원요. 밴댕이는 얼마씩 해요, 지금요?
키로에 만 오천 원.
요 강화 밴댕이 아닙니까?
네, 강화대.
맞죠?
키로에 이, 암놈은 키로에 이만 원, 숫놈은 키로에 만 오천 원.
음. 아, 참, 진짜 창호몽이다, 이거. 이게 대청도산이네.
네, 대청도예요.
아, 이게 보통 그 가락수산시장이나 저런 데 가면은 남해.
네, 맞아요. 근데 여기는 바로 대청도, 여기 서해에서 많이 잡히는 거예요.
그쵸. 어, 대청도 거야.
키로당 만 원,
요건 키로당 만 원. 한 일 킬로그램 되겠다, 그지? 한 개가, 그죠?
네, 일 킬로그램 되는 거예요.
요, 그리고 얘 전어는
전어는 키로에 만 원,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키로에 만 원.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동신호. 여기 키로에 이만 원.
예, 서비스.
요거 다 손질된 거죠?
예, 예, 서비스.
음.
너무 좋아요.
아, 그래. 요 얼마나 올라가? 이 일 킬로그램에.
어, 대만.
열세 마리. 예, 일 킬로그램 열세 마리입니다. 참봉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예, 예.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그리고 얘는 쑥개인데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자, 여기가 동신호입니다. 공삼일 구팔칠 칠육육구. 자, 아유, 여기 물이 다 꼈네, 다. 수산물시장 그 남쪽편에 다 주차장이었어요. 자, 이렇게 가림막을 다 설치했던데, 기존 예, 수산물 판매장이 이쪽으로 옵니다. 이 계층으로 올라가는가 봐요. 공사기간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일까지예요. 대-, 소래포구 대명항 촬영 끝내고 퇴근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김포 대명항입니다.